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. 지난 설날 특집 일 편 잘 감상하셨나요? 오늘도 역대급 영상과 함께 댓글 읽으러 가보겠습니다.
Let's go.
이거 신종 고문으로 쓰면 나라면 일 급 기밀까지 불어버릴 듯.
이쪽에 여기 공간이 이렇게 생기면서 균집도 많이 생기고 이물질 생기고 하면서
도둑이야! 밥도둑!
습기가 여기 안에 다 있는 거거든요. 축축하게.
항상 흰쌀밥 대표에서 영상 시청하고 있습니다.
발에 땀 좀 있으시죠?
오늘도 햇반 사야겠네. 하.
이렇게 당기면 느낌 어떠세요?
어, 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
왜 자기 전에 이런 영상 보면 마음이 편해질까?
너무 두꺼워서 못 자르니까 두께 줄인 다음에 잘라내 드릴 거예요.
순간 굴껍질 생각났어요.
모두 잠수 준비!
와, 발톱이 퇴적층처럼 겹겹이 쌓여있네요.
밖에서 다니시고 하실 수 있어서 저희도 네.
와, 진짜 떼자마자 동굴이.
살짝 안에 한번 확인 한번 하고 그 다음에
와, 젊어서 살성 끝내준다. 빠른 호전! 학생 너무 아파 보였는데 고생했슈.
네.
더 이상 안 들어갔죠?
이제 안 들어가요. 아파요?
네.
음, 거의 다 됐어요.
아이고, 애기 얼마나 아팠을까?
발톱 관리는 이 집이 맛돌이입니다.
발톱이 다 바스라져요. 건들기만 해도. <laughs> 그쵸, 그쵸.
밤 껍질 까는 줄 알았네요.
이거 훨씬 빨리 벗겨졌어요, 그래도. 음, 엄청, 엄청 딱딱하죠, 이거.
벗겨내면 시원하겠다. 네. 이런 발톱은 다 위에서 갈아내기도 어려운 이유가 중간에 비어있으면 잘못하면 이제 튕기면서 발톱이 깨지거나 찢어질 수 있거든요.
할머니의 발톱으로 인한 후손들의 도파민 충전.
네, 이쪽에 지금 파고 들어가 있는 발톱을 자를 거예요. 음. 어, 불편하시죠? 음, 보이세요?
킥! 내가 지금 뭘 본 거야? 할머니, 아프지 마세요, 이제.
발톱, 발톱이 이렇게 바뀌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염증을 유발하고 있었던 거죠. 이 정도의 진동감이 있는데 괜찮으세요? 혹시 발톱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세요.
오늘 관리해주시는 분 딕션이 좋습니다. 아나운서인 줄.
지금 보면은 라인이 보이시죠? 라인이 있다는 거는 발톱은 정상적으로 자라 내려오려고 하는 게 어, 높이가 안 맞으니까 얘네들이 단층이 생기는 거예요. 지금 안에 보면은 다 떠있는 상태고요. 발톱이 네, 지금 한 겹하고 밑으로 또 발톱이 또 있는 거예요. <laughs>
아, 잘 봤다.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징.
여러분 오늘도 잘 시청하셨나요? 앞으로도 족보있는 그녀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그럼 남은 설 연휴 행복하게 보내세요.